누구나 나이를 먹고 누군가의 돌봄이 필요한 시기를 겪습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서 노인장기요양보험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 노인장기요양보험에 대한 만족도 조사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도에 대해서는 전반적으로 약 91.5%가 만족한다고 하는데요. 이는 당연히 돌봄이 필요한 시기에 국가가 체계적인 지원을 하기 때문에 꾸준히 우상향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건강 상태를 호전하는 것 그리고 수발 부담 감소하는 것에 있어서는 조금 평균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건강 상태를 호전하는 것이 77%에 그치는 이유는 아무래도 중증 환자가 많고 연령이 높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분들에게 있어서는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보여집니다. 수발자들은요, 사회활동을 증가하는 것에 대한 만족이 90% 정도, 그리고 추천 의향도 95% 정도로 느껴지는데요. 사회활동이 증가하는 것이 어느 정도 90% 선에서 지체되는 이유는 아무래도 처음에 이 제도가 도입됐을 때의 기대와 그것이 익숙해지는 것 또한 그 시스템이 점점 발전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정상적으로 만족도가 크게 못 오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만 공단 직원의 친절도는 꾸준히 향상하고 있고요. 이것은 어느 공공 집단을 가보더라도 전문성을 가지고 맞춤형 서비스를 하는 것들이 늘어나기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시설 직원과 요양보호사 친절도는 약 85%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서비스 유형별로 보면은 주야간 보호, 즉 daycare center, 탕로소라고도 하는데요. 이곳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건강하신 어르신들이 다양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서로 어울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주어지기 때문에 또 시설도 나름 어느 정도 깔끔한 것들도 유지하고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이 95.1%로 유형별로 가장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환자와 돌보시는 인력, 즉 요양보호사 선생님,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의 그 관계 친밀도에 따라서 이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는 90%를 상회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의해서 우리가 볼 것은 장기요양 서비스의 개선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첫 번째는 약 50%가 무엇을 얘기하냐면 본인 부담금의 그 감면 혜택을 더 늘려달라는 부분입니다. 아무래도 한번 수급을 받게 되면은 그 중증도에 따라서 계속 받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이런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이 작더라도 꾸준히 지출되는 비용이기 때문에 그 부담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과 함께 더 중요한 것은 더 많은 어르신들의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해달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정부에서는 여러 가지 재원의 부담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크게 확대하지 못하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신청하시는 분들은 많지만 실제로 수급받는 어르신들은 적어지고요. 노인 인구는 늘어남에 따라서 이 혜택에 대해 갈급한 그 수요가 오히려 공급을 못 따라가는 그런 현상을 보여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복잡한 문제죠. 어려운 문제지만 이러한 그 개선 요구 사항이 있고요. 또 개개인의 맞춤형 서비스를 해달라, 그리고 치매 전문 이런 것들, 그리고 돌봄자들에 대한 지지체계를 강화해달라라는 개선 사항이 있습니다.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의 경우에 직업을 선택한 동기를 보면 68%가 정규적인 직장으로 생각하는 거고요. 또 가계의 부수입 이것도 있지만 장기요양 인정을 받은 가족을 돌보다가 그것을 전환하는 경우, 또 미래 노부부를 돌봄을 준비하는 경우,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특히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 그리고 이런 보건이 중요해지고 고령화가 중요한 시기에 그 외국의 사례를 보더라도 요양 돌봄이라든지 사회복지사 이런 인력은 굉장히 사회의 근간이 되는 중요한 필수 인력으로 남게 되는데요. 이러한 현상들이 조금씩 강화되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양 종사자들의 직무 만족도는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그 이유 중에 보면은요, 사회 발전에 기여한다는 것은 90%, 보람 및 자긍심도 상당히 높은 편이지만 임금의 적정성에 있어서는 거의 최저임금에 비슷한 상응하는 그런 임금을 받고 있는 현실이기 때문에, 물론 이것은 비단 요양보호사 선생님뿐만 아니라 사회복지사 선생님 같은 경우도 타 기관 대비 직업은 안정적이지만 그리고 굉장히 큰 사회에 기여를 하지만 그것에 비해 임금의 적정성 부분은 항상 불만족스러운 부분으로 남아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서비스를 하다 보면요, 가족 간의 충돌이 있는데 옛날에는 굉장히 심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그나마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수급자들의 가족이, 즉 환자가 아니라 그 옆에 있는 가족들을 위해 주로 청소라든지 음식을 만든다든지 뭐 이런 부분인데요. 이런 것이 발생하는 빈도를 보면은 약 6% 정도는 여전히 있고 1% 정도는 매우 자주, 자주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점점 줄어드는데요. 이러한 돌봄에 대해서도 사회가 체계를 잡아가면서 하나의 일로서 그리고 업무에 대한 직무로서 자리를 잡아가는 것을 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 좀 놀라운 것은 2020년 기준으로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에 대해서 알고 있느냐라는 비율이 87%에 그친 부분입니다. 물론 상대적으로 어린 사람들, 특히 부모님을 돌보지 않거나 그 나이가 되지 않은 분들은 모를 수 있지만 의외로 가끔 크게 놀라는 경우가 있는데, 그 어떤 현금적인 흐름에 대해 문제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 제도를 알려고도 안 했던 분들도 일부 있겠지만 그것은 뭐 어느 정도 착각일 수 있겠고요. 그것보다는 오히려 이 제도에 대한 인지율이 아직 90%에 못 도달하고 있다는 것은 여전히 우리가 더 이 제도를 알리고 이 제도에 대해서 인식을 개선하는 것이 필요한 영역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에 대한 이미지를 개선하는 노력도 있어줘야 되는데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즉 요양보호사를 전문 인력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112명에게 물어봤더니요, 어떠한 자격 요건을 강화해라. 물론 이것은 현실적으로 우리나라의 그 인력으로 되지 않고 외국인 선생님들도 많이 투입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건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어떠한 자격 요건을 좀 강화해라라는 게 많고요. 그것보다는 더 우리가 본질적으로 봐야 할 것은 임금 인상 및 근로환경 등 처우 개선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중요해 보입니다. 아무래도 그 월급을 받고 인정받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서비스가 개선된다라는 그런 인식이 일반 국민들에게도 퍼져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나아가서 우리들이 접점으로 삼을 수 있는 의료기관, 복지기관, 보건소 등의 인식 개선 포스터 배부 및 캠페인 진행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좀 의아할 수 있겠지만 왜 무슨 이런 그 SNS 시대에 포스터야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현장 접점에 있는 특히 고령자인 경우에는 그들이 움직이는 동선에서 볼 수 있는 아파트 게시판이라든지 이런 기관들에서 시각적으로 볼 수 있는 것, 또 특히 시골로 가면 플랜카드 같은 게 중요해지는데요. 이런 것들을 여기서도 볼 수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TV, 라디오, 인터넷 등을 통한 언론을 이용한 홍보가 자긍심이나 인식 개선에 도움이 될 거라고 응답한 부분도 점차 늘어나고 있고요. 특히 젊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어떠한 개선 작업이 필요해 보입니다. 정리해 보면요. 크게 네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먼저 하나는 사회적 국가적 책임이 바로 노인장기요양보험 제도라는 겁니다. 이 사회적 국가적 책임을 통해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이 시기에 건강 상태를 호전시키거나 유지시키고 그들을 돌보기 위한 수발자들의 부담을 감소시키고 이분들이 환자에게 얽매이는 게 아니라 사회활동을 더 증가할 수 있게 하는 그러한 큰 대의적인 목적이 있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러면 개선의 과제는 비용의 문제라는 굉장히 복잡한 문제가 있지만 대상자를 넓히고 부담을 완화시키는 어떤 사회 안전망의 기능도 할 수 있고 또 개개인의 성향이나 역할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서비스 및 가족 지지 체계를 꾸준히 지금처럼 더 세밀하게 만들어가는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직업에 있어서 요양보호사는 미래의 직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퇴직 후에 어떤 직업이 가장 유망할까를 생각해 보면 아무리 생각해 봐도 사회복지사 또는 요양보호사 이쪽이 가장 탄탄하고 수요가 많은 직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본의 경우도 젊은 대학생들이 이런 역할을 하는 경우를 우리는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경우도 이제 남자 선생님들이 이 영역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미래의 직업인데요. 우리가 개선할 부분은 비용의 문제가 있지만 임금의 적정성이라든지 근로환경을 개선한다든지 이러한 제도적인 뒷받침도 같이 병행되어야 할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자, 나이가 들어서 국가에서 공공 이전이라고 하죠. 그래서 국가에서 어떤 제도를 통해서 이렇게 돌보는 것이 필요한가라고 누구나 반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역으로 어렸을 때 누구에게나 교육을 시켜서 우리가 공공에서 도움을 주는 것은 필요하다라고 누구나 인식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를 지금 이렇게 만들어 주신 어르신들에게 노후에 보다 건강하게 그리고 그분들의 존엄성을 잃지 않게 해주는 그런 것들이 바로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고요. 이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는 모든 국민이 누구나 건강수명이 지나서 기대수명까지 이르는 그 시기에 누구나 필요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임을 인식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따라서 굉장히 쉬운 얘기 같지만 우리들이 이것은 우리의 문제다, 모두의 문제다라는 대국민 홍보와 인식 개선을 통해서 여기에 대해서 공감대를 만들어내고 보다 더 체계적인 일을 만들어내고 우리나라의 자원을 움직여서 어떠한 이런 체계를 만드는 그러한 일들이 지금도 물론 잘 되고 있지만 더욱더 가속화되어야 되지 않나, 그런 것을 생각해 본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 만족도 조사 결과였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